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음에 어두운 그늘 외치네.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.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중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혈 은폐 모든 것을 이겨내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의 길이로다. 내가 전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집에 나 쉬고 싶도다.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에 내 영광 나라 계신 임금 우리 구주 예수라. 2024년도 12월 28일 오후 4시 10분입니다. 찬송가 493장 하늘 가는 밝은 길이입니다. 대구문화예술회관 숲속 공연장입니다.